국민의힘 당권 주자인 한동훈 전 비상대책위원장이 연일 설전을 벌인 홍준표 대구시장과의 면담이 무산된 것에 대한 입장을 내놨습니다. 본인이 만나기 싫다고 하니 뵙기 어렵지 않겠느냐라면서 사실상 두 사람 간의 만남은 물 건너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런가 하면 최근 다른 당권 주자인 윤상현 의원이 한동훈이 당대표 되면 윤석열 대통령이 탈당할 수도 있다는 발언에 대한 입장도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사실상 여성몫 최고위원으로 당선이 된 것이나 다름없는 김민전 의원이 한동훈 후보의 채상병 특검 주장과 관련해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입장을 내놨는데 잠시 후 관련 소식 상세히 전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이 오늘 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의 회동 요청을 두 차례 거절했다고 밝혔습니다. 홍 시장은 앞서 나경원 후보와는 이미 회동을 했고 원희룡 후보와도 오늘 만남을 가졌는데요. 홍준표 시장이 밝힌 내막은 이렇습니다. 25일 날, 그러니까 바로 어제였죠. 자, 어제 오겠다는 것을 내가 거절했고 27일 날 오겠다는 것도 거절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번 전당대회에서 한 후보에 대한 비토 의사를 분명히 했는데요. 홍 시장은 이 당이 어떤 당인데 점령군처럼 들어와 어린애가 설치는 게 그게 맞냐라며 2017년도 내가 당대표하고 있을 때 문재인 전 대통령의 사냥개가 돼서 우리 진영 사람들 1000명을 끌고 갔다. 그런 사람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겠느냐라고 말했습니다. 홍 시장은 이날 자신의 SNS에도 글을 올려 한동훈 후보를 저격했는데 여당 대표의 첫 조건은 정권과의 동행이고 재집권의 기반을 마련하는 것인데 출발부터 어설픈 판단으로 어깃장이나 놓고 공천 준 사람들이나 윽박질러 줄 세우는 행태는 정치를 잘못 배워도 한참 잘못 배웠다라며 총선 패배 책임지고 원내대표 나오지 말라고 소리 높여 외친 게 엊그제 같은데 그런 사람들이 총선 패배 주범에게 줄 서는 행태들은 참 가관이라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홍 시장은 오세훈 서울시장 같은 미남이 셀카 찍으면 이해가 가지만 이라고도 덧붙였는데요. 실처럼 홍준표 대구시장과 한동훈 후보의 만남이 홍 시장의 거절로 무산이 되면서 기성 언론에서는 TK 표심 챙기기 행보에 제동이 걸릴 것이란 예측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앞서도 언급해드렸다시피 홍 시장은 지난 21일 나경원 후보와 회동했고 자, 이날 원희룡 후보와도 만났는데요. 나 후보는 지난 23일 국회 소통관에서 출마 기자회견을 갖고 홍준표 시장을 만났는데 상당한 지지와 격려를 해줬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또한 나 후보는 SNS에 당에서 당을 지킨 사람이 당대표가 되는 것이 맞다는 홍 시장의 발언을 인용한 글을 게시하기도 했습니다. 자, 또한 원 후보 측에 따르면 홍 시장은 이날 면담에서 원장관이 출마해줘서 참 고맙다라고 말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홍 시장의 한동훈 후보에 대한 날선 반응에는 한 후보가 당대표를 거쳐 대권 주자로 부상할 가능성을 경계하는 뜻도 담긴 것으로 해석됩니다. 하지만 홍 시장의 한동훈 후보에 대한 비토의 영향력이 미미할 것이란 분석도 있습니다. 그 근거는 홍준표 시장이 보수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대구에서 시장직을 역임하고는 있지만 지지율이 거의 밑바닥이라는 것인데요. 나경원 원희룡 후보가 전당대회 선거운동 기간 초반 홍 시장을 만나는데 공을 들인 것은 홍준표 시장이 이른바 정통 보수를 자처하고 있고 그가 대구시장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지만 국민의힘의 강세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부산, 울산, 경남의 홍준표 지지세는 그 명성에 비해 굉장히 초라한 실정입니다. 정통 보수를 자처하는 홍준표 시장은 부울경에서 지지율 1%를 기록한 반면 한동훈 후보는 해당 지역에서 지지율 19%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한국갤럽의 6월 2주차 정례 조사를 보더라도 정통 보수를 자처하는 홍준표 대구시장은 대구 경북에서 지지율이 7%에 불과했는데요. 13%를 기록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절반 수준에 지나지 않았고 같은 조사에서 한동훈 후보는 해당 지역에서 25%를 기록했습니다. 이런 상황을 감안할 때 보수 강세 지역의 당심을 잡기 위한 나경원 원희룡의 소위 홍준표 마케팅이 효과를 거둘 수 있을지 미지수란 분석인데 이 부분도 이번 국민의힘 전당대회와 관련해 관심이 가는 대목 중 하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소식을 전해드리자면 이번 전당대회의 최고위원 후보로 나선 김민전 의원이 사실상 한동훈 후보를 저격하고 나섰다는 소식입니다. 앞서 다른 방송에서도 전해드렸지만 국민의힘은 전당대회에서 당대표 1명, 최고위원 4명, 청년 최고위원 1명을 분리해 선출합니다. 국민의힘 당헌 당규에 따라 최고위원 후보 중 유일한 여성인 김민전 의원은 사실상 당선이 된 것이나 다름없는데요. 그런 가운데 김민전 의원이 한동훈 후보가 채상병 특검법 제3자 추천 방식을 제안한 것과 관련해 부적절했다는 평가를 내놨습니다. 채상병 특검법을 우리가 발의하겠다는 게 당대표 선거에서 나와야 될 정책인가라는 점을 지적한 것인데요. 이것은 원내 전략에 해당하는 것이고 따라서 원내대표의 일이지 당대표 선거의 아젠다로 나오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취지의 지적이었습니다. 정책 내는 것은 당대표 후보로서 굉장히 좋은 일이겠지만 특정 특검 법안의 특검 후보 임명이 당대표 후보가 얘기할 거리는 아니라는 것인데요. 그러면서 김민전 의원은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김 의원은 채상병 특검법 입법 청문회에서 박지원 의원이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 재판의 대상이지 않나, 그런 분이 나와서 세상 정의로운 듯이 얘기하는 것이 옳은 것이냐 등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다라며 제가 근데 우리가 특검을 하겠다고 제안하는 정책이 과연 옳은 것인가라는 얘기라고 재차 지적했고요.
또한 김 의원은 지금 야당은 대선이 끝나자마자 윤석열 정부 탄핵 집회를 매주 해오다시피 했고 실질적으로 그런 정치적인 행동들을 굉장히 많이 해왔던 게 사실이라며 특검 목적이 윤석열 정부를 조기 종식시키겠다라고 하는 것인데, 자, 우리가 거기에 부화내동하는 것이 옳은가 생각한다라고도 덧붙였습니다. 다만 최고위원 후보로서 본인은 반한동훈인가라는 질문에는 그렇지 않다. 당대표 경선 시작되기 전부터 이미 이 전부터 한동훈 후보가 출마하는 것도 바람직하다라고 얘기를 많이 해왔다고 했는데요. 하지만 특정 정책에 대해서는 동의하기가 어렵다는 것이 김민전 의원의 답변이었습니다. 사실 김민전 의원의 경우 국회의원 당선인 시절부터 아니 그 이전부터 정통 보수층에 굉장히 어필이 될 만한 주장을 많이 펼쳐왔고 정통 보수층들로부터 호응을 많이 이끌어냈던 그런 인물이었기 때문에 제번 국민의힘 전당대회 과연 어느 당대표 후보와 호흡을 맞출지, 어느 후보와 러닝메이트를 할지 적지 않은 관심이 모아졌었습니다. 원희룡 후보가 김민전 의원을 설득 중에 있다는 보도가 있었지만 김민전 의원 본인이 스스로 단독 출마하겠다는 뜻을 밝힌 바 있는데요. 그 이후로 김 의원은 서해 공무원 이대진 씨의 형인 이래진 씨와의 약속을 들었습니다. 김 의원은 제가 특정 후보와 러닝메이트를 하지 않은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해수부 공무원 이대진 씨의 형인 이래진 씨가 선거 이후에 동생의 문제가 공론화되고 당의 주요 정책이 되는 것에 대해 악작용을 하면 어떡하냐라고 우려했다고 전하면서 제가 특정 캠프에 가서 상대 캠프가 이기게 되면 이 이슈가 묻히면 어떡하느냐 걱정해서 제가 그러지 않겠다라는 약속을 했다고 답했습니다. 최고위원이 되면 흐지부지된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을 반드시 다시 공론화하겠다는 의지를 피력한 것인데요. 제밖에도 김 의원은 장예찬 전 최고위원과 도태우 변호사 복당설에 대해서도 정당의 총선 후보의 기준과 당원의 기준은 다르다라며 두 분에게만 당원 기준을 높이 설정해야 될 이유가 있느냐면서 유화적인 태도를 취했습니다. 국민의힘 당원 당규상 4위 득표자 내 여성 당선인이 없으면 4위 득표자 대신 여성 후보자 중 최대 득표자가 최고위원이 되기 때문에 유일한 여성 후보인 김 의원이 사실상 당선을 확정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김 의원의 행보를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 그간 행보를 보면 22대 국회의원 중 가장 기대되는 의원 중에 한 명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